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9월 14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 문구 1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오늘 또 많은 코인이 좀 올랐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안정적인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혹시라도 떨어지면 많이 오른 만큼 많이 올랐던 알트코인들은 많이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매수를 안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그리고 세력들이 저희가 살 수 없는 자리에서 계속 올리기 때문에 일부러 비슷한 차트를 그렸던 그런 코인들을 미리 매수를 했다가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는 하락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안 그래도 장기로 가져가는 코인이 있으니까, 만약에 없다면 진입을 했겠죠. 있으니까 진입을 안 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혹시 제가 영상을 안 올리게 되더라도 27일 이후에 안 올리게 되더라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전체적인 흐름이 안 좋을 때 알트코인 몇 개만 올라가고 그 알트코인들 때문에 사고 싶다, 그런 이유로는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 이것만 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차트를 위에 올라갔던 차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스톰엑스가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오늘 하루 33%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죠. 그리고 다시 또 내려와서 22%, 거의 뭐 11% 까졌단 말이죠. 고점 대비 11% 까졌다. 아니, 고점 대비 11%가 아니라 여기 바닥 대비 11% 까진 거니까 지금은 22% 상승률을, 바닥 대비 22% 상승률을 바라고 있는 거다. 그리고 하이파이도 생각보다 조정이 왔다고 봐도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떨어진 건 아니고, 스톰엑스도 계속 지켜봐야 돼요. 예, 즐겨찾기를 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어제부터 하이파이를 즐겨찾기 했었는데 계속 좀 흐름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그리고 스톨코인도 지금 전일 대비는 마이너스로 떠 있지만 얘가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가지고 치고 내려왔기 때문에 오른 거에 비해서는 아직도 차트가 양호하다. 하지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의가 떴죠. 주의가 떴는데 글로벌 시세와 25% 차이가 난다. 이러면 플러스 25%거든요. 마이너스 25%면 해외 거보다 국내가 싼 건데 플러스 25%는 해외 거보다 국내가 25% 비싸단 거예요. 이 정도로 차이가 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둘 중에 하나가 떨어지면서 차이를 좁히거든요. 근데 많이 올라간 게 떨어질 확률이 높은데 국내가 더 높다 했죠. 그러니까 함부로 매수하면 안 된다. 글로스톨 코인은.
그리고 이런 게 왜 일어나냐? 그거는 세력들이 김치코인 세력들이 올려서 그래요. 그냥 국내에 있는 세력들이 업비트에 있는 글로스톤 코인만 자기들 돈으로 올리니까 이런 거래 금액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옛날에는 이런 걸로 보따리 장사라고 해서 해외 거래소에서 산 걸 일로 보내서 막 팔면서 시세 차익을 얻긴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안 돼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포리움, 예, 유의 종목이죠. 예, 매수하면 안 되고 비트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더 올라가려 하고 있으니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체적인 차트들이 좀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예, 이게 하지만 비트코인이 움직여서 더 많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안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따로 올라가는 게 있고 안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잘 올라가고 있는 게 좋아 보이긴 하죠. 하지만 떨어지게 된다면 비트코인이 다시 충분히 다시 떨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떨어지게 된다면 그만큼 많이 떨어지는 리스크를 얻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투자하자. 덤프로토콜도 유의 종목이라서 많이 떨어진 이후로 못 올라가고 있고, 스토리지 어제 즐겨찾기 한 코인들 생각보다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어요. 엑시 인피니티도 올랐네요. 거의 뭐 10%씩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많이 올려봤자 10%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 놓쳤다 해서 막 여러분들 투자가 망한 게 아니거든요. 다 똑같이 올랐을 때 우리가 이 오른 걸 보고 막 흥분해서 이걸 살까, 다음에 뭘 살까, 다음에 어떤 게 오르지, 이런 거를 막 안 달라서 찾으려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간 코인들이 자리를 잘 버텨주는지 우선적으로 일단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이제 이 올라가는 것들이 잘 시간이 지났을 때도 잘 버티고 있는지. 이게 만약에 아까 앞에서 봤던 코인들 많이 올라갔던 것들이 전일 대비 상승률 지금 많이 올라갔던 것들이 자리를 못 지키고 내려오면 차트만 깨지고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더 증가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차트를 그리면은 저희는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괜히 움직였다간 저희만 피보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런 차트들이 많이 갑자기 올라가는 게 오늘 보였지만 흥분하지 말고 이걸 찾아서 내일은 꼭 먹어야지 이런 생각도 하지 마라. 우선 흐름을 좋게 보였던 차트들이 내일도 흐름을 좋게 만드는지, 모레도 흐름을 좋게 만드는지, 아니면 시간을 어느 정도 2, 3일 보고 지켜봤는데 떨어뜨리는지 봐야 돼요. 떨어뜨리게 되면 더 지켜봐야 된다 했습니다.
자, 전일 대비 상승률이 마이너스 난 코인들이 있는데 차트는 다 좋거든요. 그죠? 스토리지도 좋고. 저희가 장기로 가져가는 코인들도 조금씩 올랐는데 일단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매물대는 지금 확실히 뚫고 올라가 있거든요. 얘가 여기로 향하는 좋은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 그림이 어떤 흐름이냐, 약간 이런 흐름이거든요. 그림을 그려서 여기 더 올라가서 조금 더 올라가서 위에서 버텨야 돼. 다시 올라갔다가 밑으로 꺼져서 밑에서 버티면 안 돼요. 이러면 매물대를 뚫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게 베스트예요. 알겠죠? 그래서 매물대 같은 경우는 일단 어제랑 똑같습니다. 여기 3560대는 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일단 생략하고 위로 올라간다면 3700, 그 위에는 4000, 그리고 밑으로 떨어진다면 3325, 그 밑에는 3146까지 열려있다. 여전히 주봉을 보면 밑에서 올라가는 자리는 괜찮으나 고점 대비 최근 고점 대비 최근 저점 대비 아직 반토막도 회복 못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간단히 아까 앞에서도 봤지만 저희가 장기로 진입한 알트코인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는 조금 올랐다 내려왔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8%? 아니, 디센트럴랜드는 8%, 샌드박스는 5%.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더라도 다시 원래 자리로 내려가더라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많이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먼저 올라간 거들 보고 아, 저거 놓치면 막 끝날 것 같은 그런 생각만 안 가지면 됩니다. 그런 생각 가지면 조급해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안 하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지킬 거, 내 돈을 지키면서 돈을 좀 모아가야 되니까 조금 더 안정적인 자리에서 좀 돈을 쓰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하루 더 지켜보고 내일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단타를 칠지 한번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더 지켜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